남선알미늄은 대구광역시 달성군에 위치한 일 차 비철금속 제조업체입니다. 남선알미늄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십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사천오백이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일 대비 약 팔십이 점 팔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삼일 사천팔백구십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 이천삼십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 이억 육천오백육십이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사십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남선알미늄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이십 점 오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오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삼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오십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백팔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가장 많은 칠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 점 오사 퍼센트에서 약 사 점 영칠 퍼센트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약 육 점 사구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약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천삼백삼억 원이며
이천십오 년 삼천오백삼억 대비 약 마이너스 삼십사 점 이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육십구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백칠십일억 대비 약 마이너스 백사십 점 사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사백십육억 원으로
이천십오 년 백사십팔억 대비 약 백팔십 점 일삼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팔 점 일 퍼센트입니다.
남선알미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일 점 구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육 점 사삼 배에 비해 약 팔십육 점 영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일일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영칠 배에 비해 약 구십칠 점 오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십일 점 칠사 퍼센트, 알오이는 십칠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.
남선알미늄의 시가총액은 사천구백팔십오억 육천삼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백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이십육 위, 일 차 비철금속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천삼백삼억 사천삼백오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팔백사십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오십오 위, 일 차 비철금속 제조업 기준 십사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육십구억 천이백이십삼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천이십팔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삼십이 위, 일 차 비철금속 제조업 기준 십칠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사백십육억 팔천팔백오십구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백삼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백십이 위, 일 차 비철금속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십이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